안녕하세요. 둘째 날입니다. 지금 저희는 밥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저희 밥 메뉴는 짬뽕 순두부인데요. <laughs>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얘들아, let's go 해줘.
Let's go.
동화 가든이랑 툇마루를 가려고 했는데 일단 툇마루는 1시간 30분을 기다려야 되고요. 동화 가든은 100명 넘게 <laughs> 기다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이도저도 못하게 가만히 있는 상황인데 너무 슬퍼요. 기다려볼게요, 계속. 달려, 달려! 언니 달려! 언니 달려!
달릴 수가 없다.
짠! 우리가 시킨 거는 청포도랑 딸기치즈 블루베리. 그리고 아메리카노 3잔이랑 이것 봐요.
Ocean view를 보여주시죠. 네. 근데 파도가 죽어. 사람을 죽일 파도야 저거.
<laughs> 잘 먹겠습니다.
죽어.
저희가 지금 온 곳은 순두부 젤라또 집인데요. 저희는 순두부 젤라또랑 인절미 젤라또랑 티라미수 젤라또를 시켰어요.
응.
하나당 4,000원입니다. 가게가 엄청 예뻐요. 짠! 저희가 먹은 거.
그리고 지금 현재.
이거 지금 현재
<laughs> 순두부 맛없어.
사실상 순두부는 처음에 먹었을 때 정말 완전 그냥 달달한 두부를 먹는 듯한 기분이었는데 쉽게 생각보다 물리는 것 같아요.
처참. 처참.
그냥 그래도 한 번쯤 먹어봐도 될 것 같긴 한?
이게 두 개는 맛있어 그래도 인절미랑 티라미수는.
맞아.
근데 이거는 진짜 두부 씹어먹는 느낌이야.
아유. <laughs> 두부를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서 차갑게 먹는 거야.
두부 그 간장이라도 줬으면 좋겠다. 콩국물 막 그런 거. 여기 초코시럽 뿌리면 그래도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살짝 비린 콩 비린내 살짝.
여튼 그래도 여기 왔으니까 한 번쯤 먹어봐도 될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 응.
저희는 지금 치즈 닭갈비 2인분을 시켰고 나중에 밥을 볶아 먹을 예정입니다.
파리 추가.
파리 추가 우동도 했어요.
아하.
오. 고기랑 야채랑.
맛있다.
우동사리.
아, 치즈씨.
야, 이거 호로록하다. 진짜 큰일 나. 진짜 호로록 하나?
꺼진 것 같은데?
치즈에 닭갈비.
치즈 맛있다. 이거 녹차가루야? 파슬리.
파슬리.
파슬리. 녹차 냄새 나는데?
그것도 아까 치즈 향이 이렇게 강한데? 깻잎. 닭갈비. 양배추. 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날치알 치즈 볶음밥이래.
짠, 날치알 치즈 볶음밥이 됐어요. 저희는 날치알 볶음밥 시켰는데.
맛있구만.
저희는 이제 기차 기다리면서 이디야에서 음료를 마시려고 합니다. 근데 친구는 이미 마셨어요. <laughs> 얘도. 잘 먹을게요.
30분이네.
여튼 31분이네. 아, 그래.
나 이거 했어.
아, 귀여워.
바람이 강한 No space.
No space. No space. 근데 이거 심지어 뭐지? 거기만 XL만 보일걸?
이 자막이 안 보일걸?
응, 흐리게 해놨어 내가 일부러.
맞아.
바람의 그 노스페이스 그거예요, 여러분.
<laughs> 이거 첨부해 자료.
이거 아세요?
바람의 강하다.
여기 자료 띄워드릴게요. 띵.
맛있어?
달고
가성비는 좋다던데.
가성비는
내는 괜찮네.
끝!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정말 힘드네요.
빨리 메이크업 보여줘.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아.
응. 조명이라 가지고.
저희는 이제 수원으로 올라가겠습니다.
30분 남았지 않소?
그러면 어떡해.
맞아. 올라갈 거야.
수원으로 올라갈게요. 안녕.